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바치는 대림기도. 대림 시기에 바칠 기도 지향이나 주님께 봉헌할 것, 그리고 영적인 성장을 도와줄 결심을 기도 안에서 생각하고 적어봅시다. 대림 제일 주간 목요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든든한 기초임을 생각하며 말씀을 읽어봅시다. 그와 더불어 집이 없는 이들, 노숙자들이 작은 도움의 손길들로 최소한의 권리를 보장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봅시다. 시작기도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순례자 임마누엘 우리 하느님, 저를 지금 여기 지상의 별로 빛나게 해주심을, 지구별 순례자로 불러주심을 찬미합니다. 어렵고 어두운 날들, 별임을 잊은 시간들, 별빛이 흐려진 시간들, 별 중의 별, 가장 빛나는 별을 세상에 보내시니 흔들리는 걸음이 그 별을 향하고 제가 별에서 온 별임을 다시 알겠습니다. 잊지 마라. 내가 너희 생명이다. 양식이다. 벗이다. 쪼개지고 나눠지며 먹이고 입혀온 나다. 말씀해 주시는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그 모든 신비 안에 언제나 머물게 하소서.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말씀을 들읍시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휘몰아치자 무너져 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묵상글. 오늘 묵상글은 인천교구 이용옥 요한 보스코 신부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든든한 기초. 최근 몇 년 동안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로 등장한 것이 부동산 가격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정치인이건 공직자이건 투기를 목적으로 부동산을 취득하여 차익을 얻게 되면 국민들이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청년들은 자신들이 받는 월급으로는 집을 살 수 없기에 주택 매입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사실 집은 재산을 증식하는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안락하게 쉴 수 있는 보금자리의 역할만 하면 됩니다. 미얀마 출신 십 대 소녀 가수 와니화는 나는 하나의 집을 원합니다 라는 노래를 불러 한국 사람에게 집, 가정에 대한 본질에 대해 다시금 생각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집을 원합니다. 너무 아름다울 필요는 없어요. 내 마음이 상할 때 그리워하고 싶은 것뿐이겠지요. 나는 집을 원합니다. 멋질 필요도 없어요. 나 너무 피곤할 때 쉴 수 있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쉬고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어떤 것이든 실컷 푸념에도 받아주는 가족이 있는 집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런 집의 본질에 근거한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서는 기초가 무척 중요합니다. 기초가 부실하면 아무리 튼튼하게 구조물을 올린다 해도 세찬 비바람에 꿋꿋하게 버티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비바람에도 끄떡없는 집을 짓기 위해서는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그러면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슬기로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사람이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라는 말을 덧붙이십니다. 입술로만 공허하게 주님을 자주 불러봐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으며 몸으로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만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예수님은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온몸을 바쳐 아버지의 뜻을 실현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자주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면 그 다음은 삶으로 녹여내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신을 내어 놓음으로써 하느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떤 것이 하느님의 뜻인지 잘 모를 때는 내가 손해를 보는 쪽, 곧 십자가를 짊어지는 쪽을 택하는 것이 하느님의 뜻에 가까울 거로 생각해 봅니다. 잠시 침묵하여 말씀과 묵상 내용에 머물러 봅시다. 평소에 말씀을 읽고 있습니까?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보려는 노력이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말씀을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고 녹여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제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제 안에 살아계시고 그것이 제 삶의 든든한 기초가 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